오늘은 예수복음 80편 서양에서 안드인 확장 중에 6장 우리 나일 강변의 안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부분 윤도희 성도님 먼저 읽어주시겠습니다.
6. 나일 강변의 안드 사람들. 마지막 안드 사람들의 이주 시기로부터 문화는 유프라테스 유역에서 쇠퇴했고 즉시 문명의 중심지는 나일강 유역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세계 전체에 대해서 문명의 중심지가 나일강 유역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50만 년 전에 우리가 아는 대로 계시 문화로 시작된 그 달라마시아 문화가 있었고, 두 번째는 그 첫 번째 에덴 동산이 이제 그 아담 둘째 아들 딸이 오셔가지고 38,000년 전에 시작했던 그런 문화의 중심지가 있었다가 이제 그 두 번째 에덴 동산으로 옮겨졌던 그런 문명의 중심지가 나중에는 이제 안드 사람들이 중심지였던 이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이제 유역에 있었다가 이것이 이제 그 곳곳에 물론 이제 그 뭐 아담선이 문화 유적 저기 문명의 중심지들이 있었고 여러 개 뭐 그 이전에는 또 반도 있었고 여러 개 있었지만 지금 현재 그 마지막 안드 사람들이 이제 이주하면서 결국은 유프라테스 유역에서 쇠퇴하고 이제 나일강 유역으로 문명의 중심지가 드디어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이 문명의 중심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이제 도구는 예수복음이고, 예수복음을 얼마나 신앙하느냐 그것을 펼쳐나가는 곳이 이 지금 현재 21세기 문화의 중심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윤혜라 권사님 두 번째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집트는 지상에서 가장 진보한 집단의 본부로서 메소포타미아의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예, 이집트가 뭐 원하는 것도 있었지만 안드 사람들이 이집트로 들어가면서 메소포타미아의 그 문화 중심 문명이 이제 이집트로 옮겨간 것이죠. 그래서 메소포타미아의 계승자가 되어서 그 당시 전 세계의 그 문화의 중심지가 이제 단번에 이집트로 바뀌어버리면서 가장 진보한 집단이 본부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2절 첫 번째 부분 윤두희 성도님 읽어주시겠습니다.
나일강 유역은 메소포타미아 유역에서 앞서 잠시 홍수를 겪기 시작했지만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나일강 유역도 이제 메소포타미아도 늘 홍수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전부 다 개방된 곳이니까 쳐들어오기가 쉬워서 침입이 물론 이제 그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나았지만 그래도 뭐 전 세계로 열려져 있는 곳이니까 개방된 지역이죠. 근데 나일강은 그 뭐 지금은 뭐 수에즈 운하로 이렇게 지금 이제 뚫려 있지만 그 아시아나 유럽에서 접근하기가 어려운 지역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만큼 침략을 좀 덜 받는 곳이었고 홍수가 좀 문제이긴 했죠. 잠시 홍수를 겪기 시작했지만 나일강 유역이 훨씬 좋아졌다. 왜 좋아졌냐면은 메소포타미아에 있던 안드 사람들이 이 이집트로 몰려가니까 그래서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유전아 권사님.
이런 초기의 퇴보는 계속된 안드 사람들의 이주 흐름으로 충분히 상쇄되어서 유프라테스 지역에서 정말 파생했지만 이집트의 문화가 서서히 선두에 나서는 듯 했습니다.
예, 이렇게 홍수 때문에 나일강 유역이 잠시 초기에는 퇴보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안드 사람들이 이집트로 계속 밀려 들어오니까 안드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던 그 신앙 또 피, 아담이 이제 피가 제일 많이 섞였으니까 충분히 이 퇴보를 넘어서 가지고 좋아졌다, 훨씬 좋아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프라테스 지역으로부터 시작돼 가지고 문화가 이제 이집트의 문화가 시작됐다. 이집트가 그러니까 원래부터 문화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이 유프라테스의 안드 사람들이 문화가 전수되면서 이집트 문화가 발전하게 됐다는 것을 분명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문화가 서서히 이제 그 당시 전체에서 전 세계에서 서서히 선두에 나서는 듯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뭐 잘 아시는 대로 그 황인들이 이제 대단하게 지금 식랑톤 때문에 9만 4천 년 정도 계속 문화가 이제 꽃피우는 그런 과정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육색 인종들 가운데 어제 우리 또 64편 개요를 전체 나갔지만 뭐 훌륭한 선각자들이 있을 때는 올라갔다가 나머지는 또 다 사그러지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겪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윤두희 성도님 첫 번째 부분 읽어주겠습니다.
그러나 BC 5000년 메소포타미아의 홍수 기간에 이집트에는 서로 다른 일곱 집단의 인간들이 있었는데 그들 중 한 집단을 제외하면 모두 메소포타미아에서 왔습니다.
예, 이제 BC 5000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7000년 전이죠. 메소포타미아가 홍수 기간이 이제 있는데 그러한 이제 홍수 기간에 이집트에는 이제 서로 다른 일곱 집단의 사람들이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집단만 제외하고는 모두 다 메소포타미아부터 왔던 그런 이제 그룹들이 이집트에 들어가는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집트가 전 세계 문명을 선두하는 그 선도의 자리에 서서히 이제 나타나고 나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그 우리 90만 년, 100만 년 전 안동역 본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거의 50만 년 동안 그 네안데르탈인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그 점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좀 나눴었지만 그 북부의 그 청인들이 그 이제 결국은 백인들한테 완전히 흡수가 되어 버리잖아요. 네, 뭐 또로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러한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이렇게 그 어떤 시기가 뭐 몇만 년, 뭐 몇십만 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하나님이 이제 어떤 그 100만 년의 인간의 역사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어떤 문명을 만들어냈느냐, 여기에 지금 관심을 두고 있지 그 중간에 뭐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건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훅훅훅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런 문명을 이루어 나가는 그 핵심 그 씨앗을 품고 어떻게 이것을 만들어내는가, 여기가 이제 이것이 인간 삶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이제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살다 갔지만 뭐 기억되는 사람들은 그 정도가 기억되지 나머지 기억도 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 윤나라 권사님.
유프라테스 유역에서 마지막 집단 대이동이 일어났을 때 이집트는 복을 받아 가장 숙련된 대가들과 장인들을 많이 확보했습니다.
예, 유프라테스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집단 엑소더스가 집단적으로 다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이집트로 간 사람들이 많은데 이집트가 이제 복을 받은 거죠. 안드 사람들을 이제 받아들였는데 그 안드 사람들 중에서도 그 가장 숙련된 대가들, 여기는 이제 예술성이 있는 그런 대가들을 받아들이고 또 장인들, 이게 이제 기술 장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50만 년 전에도 제조업을 만들었었고 또 우리 3만 8천 년 전에 아담이 문화를 일으켰을 때도 제조업 같은 것들이 많이 일어났는데 거기 수많은 기술들이 축적된 그런 것들, 또 나중에 안드 사람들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으면서 둘째 에덴 동산으로부터 이어받아 가지고 세웠던 그 수많은 이제 그러한 문명이 어떤 그런 이제 축적된 기술들이 이집트로 넘어간 거예요. 이집트는 이제 자기들이 노력한 것도 아닌데 안드 사람들이 밀려오는 바람에 이 가장 숙련된 대가들과 장인들을 가장 많이 확보하는 바람에 이집트가 이제 그렇게 전 세계 문화의 선두주자로 이제 발돋움할 수 있는 비결이 이제 여기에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윤도희 성도님.
이런 안드 사람들 장인들은 강의 생활, 홍수, 관계 및 건기에 속속들이 전통해서 그들은 아주 편안했습니다.
이 안드 사람들 장인들이 지금 이집트로 갔는데 이 사람들이 원래 메소포타미아에서 살던 사람들이잖아요. 메소포타미아가 바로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 그 사이에 있는 그 이제 그 사이에서 늘 강가에서 살았잖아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은 늘 홍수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관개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그 물을 대고 물을 빼고 농사를 어떻게 짓고 물을 어떻게 대고 여기에 대해서 도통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건기에 홍수가 나지 않은 건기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속속들이 정통한 사람들이 바로 안드 사람들 장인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일강 유역으로 가니까 나일강은 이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에 비하면은 껌이죠. 예. 이제 뭐 하도 그냥 뭐 특전사 훈련 받던 사람들이 이제 그 방위 훈련 받으면은 뭐 이거는 이제 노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과 다르지 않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안드 사람들 장인들이 이집트 가가지고 아주 편안한 거예요. 자기 고향에 있을 때는 하도 그냥 시달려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했는데 아 여기는 외국이고 뭐 그런데도 이건 적응을 이미 다 하고 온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주 편안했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유나라 원사님.
그들은 나일 유역의 보호받는 이치를 누렸습니다. 그들은 유프라테스 강변보다 적의 습격과 공격을 훨씬 덜 받았습니다.
예, 이제 나일 유역은 그 유프라테스 유역하고 비교했을 때 외부에서 침입할 그 통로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사우디아라비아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밖에 없는데 거기는 이제 그렇게 한 군데만 막으면 되는데 유프라테스 강변은 사방이 다 뚫려 있었거든요. 남쪽, 동쪽, 서쪽, 북쪽 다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늘 적이 습격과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나일강은 적이 공격이나 습격도 훨씬 덜하고 또 홍수나 이런 뭐 강 때문에 문제 생기는 것도 유프라테스 강보다 훨씬 덜하니까 뭐 아주 그냥 여기서 너무 행복하게 누렸다, enjoy했다 이렇게 지금 <laughs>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윤조 성도님.
그리고 그들은 이집트의 금속 세공술을 대단히 추가했습니다. 여기에서 그들은 흑해 지역이 아니라 시내산에서 나오는 철광석을 사용했습니다.
예, 이제 그 이 안드 사람 장인들이 이집트에도 이제 금속 세공술이 있었는데 이제 금속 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주 세밀하게 가공해 가지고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런 것들을 아주 엄청나게 이제 이렇게 증대시켰던 사람들이 바로 이 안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안드 사람들이 이 철광석을 사용하는데 흑해 지역이 아니라 시내산에서 나오는 철광석을 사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 안드 사람들이 이제 그 러시아 밑에 투르키스탄, 예, 그쪽에 있을 때는 흑해 지역에서 나오는 철광석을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이집트의 그 왕들이 그 나중에는 이제 그 어떤 국립 철광 광산으로 만들었던 곳이 시내산, 여기 이제 광산이 있어요. 구리광산이 있고 철광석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 시나이 반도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에서 이집트로 가르다 보면은 거기에 이제 이렇게 세모난 그런 반도가 시나이 반도입니다. 그 중앙에 밑에 시내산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세인트 캐서린 수도원이 이제 그 성 캐서린 수도원이 있는 곳인데 지금은 이제 우리 기독교하고 카톨릭하고는 거기가 이제 모세가 하나님이 십계명을 받은 장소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성지순례하는 장소로 지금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실제는 거기에 있지 않고 실제 진짜 시내산 호렙산은 저쪽 그 아라비아에 있습니다. 어쨌든 그 지금 이제 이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이 모세가 뭐 하나님이 계명을 받은 곳이라고 하는 시내산, 여기는 원래 옛날부터 이 이집트의 그 왕, 그 나라의 광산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구리가 많이 나오고 철광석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철광석을 가지고 이 안드 사람들이 이제 세공해가지고 더 세밀하게 그렇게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이집트의 기술을 굉장히 발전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하라 권사님 4절 첫 번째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아주 일찍 자치도시의 신들을 정교한 국가신들 체제로 정리했습니다. 그들은 강대한 신학을 개발하고 마찬가지로 강대하지만 번거로운 사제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이제 이 사람들이 그 도시들마다 자치 도시들마다 여러 이제 신들이 있는 겁니다. 그 부족에 이제 이스라엘도 부족신이 굉장히 많은데 그 부족신들을 갖다 26개의 부족들을 다 점령한 다음에 이제 그 여호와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모든 엘 계열과 그 여호와 계열을 갖다가 하나로 통합시켜 가지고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통합시킨 것처럼 이집트 사람들도 자기들 도시, 자치 도시들마다 도시마다 신들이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신들을 갖다가 다 모아가지고 아주 일찍부터 국가가 이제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그 신들이 서열을 정리하고 뭐 아버지 신이고 아들 신이고 뭐 어쩌고 계열을 갖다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국가 신들 체제로 이제 이집트 사람들에게 정리를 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신학을 개발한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번거로운 사제직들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것이 이집트인들이었다. 이집트인들이 신학 체계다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나중에 유대교로 다 흘러 들어갑니다. 이집트는 없어져 버리고 유대교로 다 흘러 들어가서 지금 유대교의 그 신학 체계가 이제 정립되는 바람에 예수님이 유대인들 그 이제 그 나라로 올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이 돼버리게 됩니다. 어쨌든 그 이전에 그 유대인들은 원래 이제 이런 것들이 없었고 이집트인들이 이런 것들을 정리를 미리 잘 해놨는데 그건 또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바로 안드 사람들, 메소포타미아로부터 건너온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윤두희 성도님.
일부 다른 지도자들이 셋 사람들의 초기 종교적 가르침의 잔재 자취를 되살리려고 노력했지만 이런 노력은 일시적이었습니다.
예, 이제 이 안드 사람들이 갔잖아요. 그 안드 사람들은 이제 당연히 둘째 에덴 동산에 있었던 메소포타미아였던 둘째 에덴 동산이 그에서 아담과 이브가 그 낳았던 그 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종교 체계를 갖다 발전시켜 가지고 지금 지구상에 있는 웬만한 종교는 다 셋 사람들로부터 이제 이렇게 퍼지게 되는데 이 셋 사람들이 초기 종교적 가르침, 이게 사실은 진짜 가장 귀한 소중한, 여기에는 삼위일체 개념도 있고 소중한 게 다 있는데 그 나머지 잔재를 가지고 되살리려고 이집트에 와가지고 그걸 한번 해버리려고 했는데 이 이집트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어떤 잡신들이 많고 그것들을 정리하는 곳이 있으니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셋 사람들이 신앙체계는 일시적으로만 성공했지 계속적으로 남아있지 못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윤하나 권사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안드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최초로 석조 건축물을 세웠습니다. 안드 사람 천재 건축가 이모렙이 수상으로 일할 때 최초 가장 세련된 석조 피라미드를 세웠습니다.
네, 이모텝이라고 나옵니다. 예, 이 사람이 이제 안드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최초로 돌로 만든 건축물을 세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그 이전에는 어떻게 했는가? 벽돌을 진흙을 가지고 이제 말려서 벽돌을 구워요. 그래가지고 벽돌 가지고 이제 이렇게 차곡차곡 이제 이렇게 그 이제 본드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건축물을 세웠었는데 돌로 만든 거는 처음이었던 것이죠. 이 안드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돌로 만든 건축물들은 이제 안드 사람들이 세웠다. 원래 이집트 사람들이 아니고요. 이제 최초로 석조 건물이 세워지게 된 이유는 안드 사람들이 그 결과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드 사람들 중에 천재 건축가 이모텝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그 당시에 수상, prime minister, 이제 나라의 어떤 왕 바로 밑에 있는 수상이 됐습니다. 수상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 그 당시 이집트에서 가장 최초로 그리고 가장 세련된 석조 돌로 만든 피라미드를 세웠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지금 피라미드의 저 돌이 하나마다 그냥 몇 톤씩 하는데 저거를 그 수도 없이 많은 그 돌을 어떻게 저기 그 뭐 가로 세로가 몇백 미터씩 되잖아요. 또 높이도 뭐 131m 뭐 이렇게 굉장히 높은데 어떻게 그 높이까지 저거를 세웠을까? 이것들이 이제 오랫동안 이제 궁금증이었다가 이제 풀린 지가 사실 몇십 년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옛날에 어떻게 이런 것들을 세울 생각을 했을까? 이게 도대체 어디로부터 나온 기술이냐? 이집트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안드 사람이었던 이모텝이 지금 이제 이러한 것들을 만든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지구에서는 이 이모텝이 있다는 사실이고 이모텝이 건축에 관계됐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이모텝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구 역사에서는 이건 감춰져 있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제 처음으로 예수복음에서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는 거죠. 백과사전은 뭐 찾아보면 이모텝이 기원이 안 나와 있어요. 이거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사람인데 갑자기 이렇게 이집트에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이렇게 피라미드를 건축했는가, 이거를 이제 알 수가 없다. 지금 이제 거기까지가 이제 이 지구 역사에서 지금 밝히고 있는 사실이고, 예수복음에서 지금 처음 이것을 이렇게 이게 안드 사람들로부터 온 것이다, 이걸 좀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윤재 성도님.
이전 건물들은 벽돌로 지어졌고 여러 석조 건축물이 세계 각지에 세워져 있었지만 이집트에서 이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건축 기술은 위대한 이 건축가 시절부터 꾸준히 쇠퇴했습니다.
이제 이 이모텝이 이제 석조 건물을 세웠는데 그 이전에 건물들은 이제 블록이죠, 블록. 벽돌로 이렇게 벽돌을 만들어서 진흙을 구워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건물을 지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집트를 빼놓고 여러 석조 건축물은 전 세계 각지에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에서 이런 것이 처음 이제 석조 건축물이 생겼는데 이것은 바로 안드 사람들의 영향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모텝이 이 건축 기술을 전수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건축 기술이 위대한 이 건축가 시절, 이모텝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쇠퇴하는 거예요. 이게 전수가 안 되고 점점 점점 이제 그렇게 그걸 후손들이 더 이제 조상들보다 못한 이제 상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윤하라 권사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찬란한 이런 문화의 획기적 시대는 나일 강변의 내란으로 갑자기 끝났으며 메소포타미아의 경우처럼 상냥한 아라비아의 열등한 부족들과 남쪽 흑인들이 머지않아 나라를 마구 짓밟았습니다.
예, 이제 이 이모텝이 안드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세웠던 이 찬란한 문화, 이게 이제 그 획을 긋는 어떤 그런 획기적 시대였는데 나일강변을 따라서 이제 그 내륙에 있는 그 나일강 물이 쭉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지중해 나일 삼각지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잖아요. 이제 그런 나일강변에서 내란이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다 끝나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화가 좀 선두에 쓸 것 같았었는데 이게 이제 끝나버린 그런 케이스가 된 거죠. 홍인들도 끝나버리고 뭐 저 드라비다의 어떤 인도 사람들 거기도 좀 끝나버리고 또 승랑톤이 했던 그 94,000년까지 가다 거기도 끝나버리고 여기도 이제 이집트도 오래 가지 못하고 이제 끝나버렸다. 내란 때문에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은 이게 참 문화가 참 안타깝게 이제 이렇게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메소포타미아도 이제 그랬던 것처럼 이제 황량한 아라비아에 있는 열등한 부족들, 이게 이제 그 뭐 아무래도 남인들이 피가 좀 많이 섞여 들어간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남쪽의 흑인들, 이게 이제 흑인들 남쪽 쪽이 이제 아프리카 중앙 아프리카에 밑에 있었던 남쪽의 흑인들이 자꾸 이제 이 이집트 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이 문화가 훌륭하고 그러니까 점령하고 싶어지죠. 그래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마구 짓밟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도희 성도님.
그 결과 사회적 진보는 500년 이상 꾸준히 쇠퇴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 진보하는 것이 500년 이상 꾸준히 쇠퇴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신앙, 그러니까 신앙의 핵심은 이제 복음이에요. 진짜 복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신앙으로 인해서 그 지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뭐 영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좀 꾸준하게 이렇게 지금 유지를 해나가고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끝까지 이렇게 붙들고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펼쳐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난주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진리에 관심 있는 자들에게 집중해라. 그런 것이 이제 그 이 신앙을 끝까지 지켜야만 문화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이제 그나마 그래도 2000년이라고 하는 이 기독교의 어떤 그런 영향력으로 지금 서구 사회가 완전히 달라진 상태에서 지금 예수복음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훌륭한 문화를 계속 이렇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고, 그러려면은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거죠. 뭐에다 집중하면서 인생을 살 것인가. 그냥 쓸데없는 일에 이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거의 이제 뭐 이렇게 지금 연세들이 거의 다 50 이상이고 뭐 60 넘고 다 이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요즘에는 뭐 100세까지 사는 100세 시대긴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들을 어디다가 시간과 에너지를 쏟으면서 잘 정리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이 인류 문화의 어떤 그런 문명화를 이루는 일에 집중해야만 되는, 그것이 바로 우리 길예수 가족들이 좀 가야 되는 길이다라는 결론들을 우리가 좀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들은 오늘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다음 주에는 다니부강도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안드 사람들이 지중해로 이제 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뭐 거기 뭐 에게해도 있고 또 훌륭한 또 문명들을 또 만들어내는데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깊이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